따라해보세요. 벌도방향.
별도야.
예. 대피로.
45도.
대피로.
45도.
그 다음에 이제 주변 정리 할 거예요. 그죠?
예.
여러분들은 시동 걸지 마세요. 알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뭐 어린 나무고 이런 게 아니면은 선생님께서 풀만 있으면 주변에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맞겠어요? 아니면 등으로 진행하는 게 낫겠어요? 등으로 이렇게 진행은 반시계 방향, 예, 톱 등으로, 안내판 등으로 제거를 하셔야 어떻게 되겠어요? 폴이 안 말려가겠죠?
무슨 말인가 이해합니다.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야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제가 아까 이렇게 하던가요? 아니면 이렇게 하던가요? 이렇게 하면은 폴이 이렇게 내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감겨 있겠죠.
예.
그럼 내가 진행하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 자, 만약에 지금 여기에 이제 뿌리살, 근육살이 되게 발달이 돼 있잖아요.
예.
그럼 제가 이 제거하는 것까지 하고 몇 시 아까 마친댔죠?
몰라요.
40분에 마칠 거예요. 알겠죠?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수구 작업 들어갈 겁니다. 알겠죠? 자, 브레이크 장착은 이렇게, 아시겠죠?
예.
브레이크를 이렇게 왼손은 전방 손잡이, 오른손은 뒷손 보호대 잡으시고, 브레이크 장착시킬 때는 툭 쳐요. 그 다음 해제할 때는 평소에는 선생님들 이렇게 하시죠? 맞죠?
아니, 앞에
어떻게 하세요? 하세요. 이렇게.
예, 앞에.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알겠죠? 우리 교육 받으셨으면. 예. 왜냐면 한 손을 놓치면 위험해지잖아요. 맞죠? 자,
중심을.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자, 보세요. 이 경첩부가 어떻게 됐어요? 완전히 딱 일치를 하죠?
Yes, sir.
맞죠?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제가 어떻게 땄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처음에 잠깐만 비켜보세요. 처음에 여기를 수평을 안 하고 살짝 여기 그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이 부분을 여기 딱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 그리고 나서 이걸 너무 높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들려버리죠? 수평을 딱 맞추셔야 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스파이크가 여기 딱 박혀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내 쪽은 괜찮겠죠? 그러면 손으로 돌리셔도 되는데 제 오른쪽 다리 보시면 이게 같이 이렇게 땡 돌아가요. 한번 보세요. 할 줄 아세요? 거기 그분들. 예! 할 줄 알아요. 원래 톱 쓰시는 분은 5m 이내 접근하시면 안 되는데 그냥 제가 안전하게 하니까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요 부분이 여기 딱 해야 되네요.
자, 그리고 나서 잘 보세요. 선생님들께서 여기는 이제 맞춰놨잖아요.
예.
그러면 끝에 편을 어디로 보겠어요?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요 라인 선상으로 보세요. 요 라인. 그러면 끝이 딱 보여요. 여기 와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쪼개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끝을 이제 이런 식으로. 쉽죠?
어려운데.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안 맞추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더 갔을 때 이렇게 더 가든지.
맞춰 끼하기야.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넘기고자 하는 방향으로 안 넘어가요. 알겠죠? 그러면 10분의 1을 남겨놔야 되고, 이제 여기서 예, 이 수평자르기 한 데서 얼마 정도 위까지 또 한 10분의 1까지 남겨놔야 되잖아요. 예. 여기 위에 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위에 그 기준으로.
그렇죠. 수평자르기 한 곳에서 기준 잡아서 10분의 1. 그럼 뒤쪽에서 이렇게 치고 와야 돼요. 알겠죠? 여기도 파기층 남겨놓고 반대편에도 파기층 남겨놓고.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수구 작업하고 어디로 가요? 뒤로 돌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나무 넘기기 전에 앞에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죠? 나무 넘어갑니다 하고 호루라기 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와서 여기서도 이제 뭐, 자, 선생님, 그러면 잘 봐, 여기 한번 이제 와보세요. 여기 자, 현재 제가 벌목할 때는 이런 걸 안 그리겠죠, 그죠?
예.
예, 그러면 여기가 제로예요, 제로.
예.
알겠죠?
예.
여기 지금 이 상황이 제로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얼마 정도 10분의 1을 올려야 된다 했잖아요. 그러면 어떤 거 가지고 이거 수치를 잡을 수 있을까요?
예.
스파이크.
예.
스파이크 딱 지금 이거는 장비 크기에 장비마다 다르겠지만 이건 딱 몇 센치? 2cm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예.
알겠죠?
예.
그럼 여기서 딱 갖다 댔을 때, 아이고, 여기가 뭐예요? 2cm 되는 지점이에요.
예.
그죠? 지금 스파이크 붙여있는 부분이. 그럼 거기서 조금만 더 위로 올리면 3cm가 되겠죠. 그럼 딱 요 정도 나왔죠?
예.
여기서 딱 스파이크 받고 뺑 돌려버리거나, 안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꾹 빼버리면 돼요. 그럼 저는 스파이크 그냥 받고 한번 해볼게요.
예.
자, 1번 맞춰놓고, 자, 이런 식으로. 알겠죠?
예.
제가 왜 계속 위를 보죠? 예, 쓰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나무를 봐야겠죠. 예.
위에 보면서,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기를 쓴다. 세기를 쓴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세게, 세게.
요 정도 박아놓고, 세게 박아놓고, 예, 그대로 이걸 빼고 하면 되겠죠.
빼고.
예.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알겠죠?
예.